누구나 쉽게 아는 가치투자, 가투로 캠퍼스입니다. 오늘은 저평가된 미국 종목 중 하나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이 회사는 비트코인 채굴 회사입니다. 많은 분들이 라이엇은 알고 계실 텐데요. 이번 회사는 헛에잇 마이닝이라는 회사입니다. 채굴기 특성상 일단 인건비가 안 들어갑니다. 보시다시피 컴퓨터가 직원이다 보니 식비나 휴가비 이런 게 일절 없고요. 스물네 시간 삼백육십오 일 내내 돌릴 수 있네요. 이렇게 비트코인과 같은 가상자산을 캐고 있는데요. 요즘 기관들, 연금회사, 헤지펀드, 이티에프, 은행과 같이 여러 군데서 비트코인을 모으고 있어서 가치가 많이 상승했죠. 따라서 이 회사가 보유한 가상자산의 가치도 상승했다고 보여집니다. 씨이오인 제이미 레버트는 유튜브에서 인터뷰하는 영상을 찾아볼 수 있고 회사 홈페이지도 굉장히 직관적이고 쉽게 되어 있습니다. 투자자들을 위한 프레젠테이션도 있고요. 단순히 채굴만 하는 회사가 아닌 실제로 회사의 주식에 대한 마케팅도 잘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헛에잇은 캐나다 기반인 마이닝 회사고요.
The largest component for us is cryptocurrency mining.
캐나다에는 에이치유티, 미국에선 에이치유티엠에프의 ticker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All of Hut eight's assets have been fully funded and paid for. Nobody else in Canada has been able to build anything of the same size and scale as Hut eight.
시가총액은 일조 원이 채 안 되는 회사입니다. 아래의 비트코인 보유량과 회사들을 보면 모두가 알다시피 테슬라, 스퀘어 등등 유명한 회사들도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어서 비트코인 가격이 오르면 이 회사 주가에도 영향을 미치겠죠. 또한 그 외에 마라톤 디지털 홀딩스와 헛에잇 마이닝 회사를 보면 헛에잇 마이닝은 삼천 비트코인 이상 가지고 있고 마라톤도 오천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네요. 하지만 여기서 주목할 점은 마라는 비트코인을 현금을 주고 구매한 것이고 헛에잇은 채굴한 것입니다.
That provides us access to low-cost electricity and a long-term supply agreement.
물론 채굴기 가격이나 전기세 등을 따져봐야 하겠지만 채굴기는 한 번 사서 버리지 않는다면 쭉 쓸 수 있겠습니다.
What that does is it creates the long-term
비트코인 가격을 오만 오천 달러라고 가정한다면 에이치유티엠에프는 시가총액 칠백이십오 밀리언 달러 중에 비트코인 가격만 백육십오 밀리언 달러가 포함되어 있어서 총 시가총액의 이십이 퍼센트를 비트코인이 차지하고 있죠. 이는 다른 회사들에 비하면 높은 수치입니다. 라이엇 같은 경우는 일 점 육 퍼센트, 마라 같은 경우는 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시가총액은 헛에잇은 칠백이십오 밀리언, 라이엇은 삼 점 칠팔 조, 마라는 삼 점 구오 조입니다. 마라톤 디지털 홀딩스는 지난 육 개월 동안 이천삼백삼십팔 퍼센트 올랐고요. 라이엇은 이천오십사 퍼센트, 헛에잇은 오티씨 마켓이라 그런지 상대적으로 상승이 덜해서 천백삼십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물론 오티씨 마켓이라 유동성이나 큰 매입이 없고 인터넷에 찾아봐도 정보가 상대적으로 없습니다.
주문을 한다고 해도 수수료가 좀 더 높고요. 아마 이런 것 때문에 주가가 다른 것보단 크게 상승은 안 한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까지 비트코인 채굴 회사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잘 보셨나요? 가투로캠퍼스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